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 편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육 편에 있는 말씀은 다윗의 시편인데요. 특별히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병중에 하나님의 치유와 은혜를 구하는 내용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매우 수척했고 이 절 말씀에 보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뼈는 건강의 척도인 동시에 고통과 슬픔을 나타내는 감정의 중심으로 이해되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시편 육 편에서 나타난 다윗의 마음에 큰 고통을 겪고 있고 또 그의 육체도 따라서 기력을 잃은 그런 상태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심지어 그의 영혼이 떨릴 정도로 연약해졌습니다. 여기에서 영혼의 떨림은 영적으로 심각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과 육체의 고통은 아픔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영혼까지도 위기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이 병중에서 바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치료하시는 참된 치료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육체적인 질병에서 또 정신과 마음의 고통에서 영, 영혼의 위기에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병중에 이 회복의 은혜를 어떻게 누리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치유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치료하시고 회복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가 병중에 회복의 은혜를 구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돌아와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병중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의 영혼은 큰 영적 침체를 갖게 되었고 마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병중에 또 여러 가지 환난과 역경과 환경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엇보다 자신이 회복되고 치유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렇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이 약은 우리가 세상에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영적 위기가 찾아올 때 그것을 모든 것을 한 번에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의 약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오시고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병중에 회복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치유하심과 회복의 은혜를 구하면서 탄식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고백했는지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다윗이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했던지 그의 눈이 시력이 쇠해지고 그리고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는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눈물의 회개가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눈물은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눈물은 우리에게 생명수로 다시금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눈물로 회개한 때가 얼마나 되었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들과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가로막혀 있는 그런 막힌 담들이 있다면 다윗과 같이 먼저 회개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야지만 육체의 질병도 우리의 마음의 근심도 그리고 영혼의 위기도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병중의 회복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악한 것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팔 절에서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범죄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쇠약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원인이 되었던 악한 것들을 떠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다윗이 사단 마귀를 자신의 그 주변에서부터 물리치고 그리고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질병의 근원이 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사단 마귀의 공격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끊어버리고 정리해야 할 것입니다. 원인이 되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현상만 치유하게 되면 그 병은 또 재발하고 그리고 더 심각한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회복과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악의 근원이 되고 그리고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끊어버리고 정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에서 정리하고 끊어버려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악한 것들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감추어두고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 먼저 정리하고 끊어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것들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떠나가게 할 때, 그리고 우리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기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 비로소 참된 치유와 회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그리고 우리가 강건하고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임재하여 주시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악한 것들을 제하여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회복의 은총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또 질병과 마음의 고통과 영혼의 위기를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오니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할 때 오늘 우리를 온전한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악한 것들을 떠나보내고 끊어버릴 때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